베몬 드립. 아, 베몬이 베이비몬스터였구나. 큰일 났다 이제 진짜. 아, 미안합니다. 이게 숨기려고 해봤자 숨길 수가 없네 이젠. 아휴, 뭐 그냥 좀 유행을 모르는 사람 정도로 쳐줍시다. 네, 아휴. 아저씨라뇨. 아직 그 정도는 아니에요. 물론 이제 젊은 친구들 눈엔 그럴 수 있겠지만, 아, 젊다라는 표현 자체가 이미 틀이긴 하다. 아니, 틀이라는 표현 쓰지 말아야지. 아, 어지럽네.
Just one more mission.
아나 신화 스킨에 황금 외관하면 멋있어요. 저는 사실 이거, 어, 이건 좀 괜찮네. 이거 말고 기본, 이거 뭐 어딨냐 이거. 이놈. 여기. 이거 생각보다 저는 좀 제 취향 아니더라고요. 이렇게 하니까 좀 낫다. 이게 다리가 너무 앙상해. 그렇다고 이렇게 하면 또 이것도, 이거는 바지 펑 퍼지면서 싫고. 딱 지금 이 상체에 이 하체 딱 섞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니. 그래서 아무튼 저는 신화코인이 모인다면 무기 먼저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무기가 훨씬 좋아요. 그리고 스킨 사봤자 뭐예요. 내가 보지도 못하는데. 남들 조-, 보기 좋으라고 하는 거지. 아, 물론 이거 소리가 바뀌긴 하지만 이것도 충분히 소리가 바뀐다. 음.
유튜브 프리미엄은 광고로 끊긴다면서요.
어이쿠, 이런. 아니, 이 년 만에 하는데 보시던 분들이 다 와주셔가지고 참 놀랍네요. It's been two years and nearly everyone who's, who watched my stream back then is back in my first stream. That's pretty big. It's been long, yes. But um, as I said, I'm not gonna be streaming like six hours a day every day.
Yeah. Oh, you can type Korean. <laughs> So yeah, probably gonna start streaming around this time, uh, around midnight maybe. 아무튼 네, 늦은 시간에 짧게 짧게씩 그냥 취미처럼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뭐야, 라이프위버가 나왔네? 제가 또 라이프위버 좋아하거든요. 왜, why? 이렇게 맛있게 써버리면 된다. 안녕? 내려버렸네. 어? 아니 여기 낙사가 있어? 캐리링 캐리링 캐리링. 안 되지. 빵댕이샷. 좀 안 좋은데? 아이고. 어라? 살려줄게 살려줄게. 그래. 아까 판 그렇게 힘들게 이겨놓고 이렇게 바로 지면 안 되잖아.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. 갈!
A mecha road trip would be 존나 fun.
존나는 비속어야. 좀 다른 표현을 좀 갖다 쓰지. 블리즈가 또 존나를 갖다 썼네. 어, 살아갈 뻔. 어? 아, 아우 바스티온 시치. 음! 궁 쓰겠다고 빼는 게 아니지 거기서.